이정후 선수가 어제에 이어 오라클파크 우측 담장을 넘기는 투런 홈런을 또다시 기록하자 미국 현지 야구계에서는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며 이정후가 완전히 부활했다고 극찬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이정후 선수의 눈부신 활약에 대해 더 스포츠가 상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는 십오일 오라클파크에서 개최된 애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와의 홈 삼 연전 마지막 경기에서 대결을 펼쳤습니다. 이정후는 전날 경기에서 사 번 타자 겸 중견수로 선발 출전해 경기 흐름을 완전히 뒤바꾸는 스리런 홈런을 포함하여 오 타수 이 안타 삼 타점 일 득점의 강렬한 타격을 선보이며 반등의 계기를 마련했습니다. 이정후는 경기 후 인터뷰에서 이번 타자 채프먼이 아웃되면서 삼 번 라모스를 거르고 나와 승부할 것이라 예상했다 고 언급하면서 어떻게든 안타를 쳐서 점수라도 획득해야겠다고 생각했을 뿐이다. 많은 팬분들의 응원 덕분에 큰 힘을 얻었다 고 담담하게 소감을 밝혔습니다. 전날의 놀라운 활약에 힘입어 이날 경기에서는 원래 자리인 삼 번 타자 겸 중견수로 선발 라인업에 이름을 올렸는데요. 이날 애리조나의 선발 투수는 에두아르도 로드리게스로 이번 시즌 일 승 삼 패 평균 자책점 육 점 팔육을 기록 중인 왼손 투수입니다. 중계진은 포심과 커터, 체인지업을 혼합하여 던지며 제구력이 뛰어나 볼넷을 거의 허용하지 않는다 고 설명하면서 어제 타석에서처럼 유인구를 철저히 가려낸다면 오늘 경기에서도 충분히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는 투수라고 분석했습니다. 애리조나가 솔로 홈런으로 일에서 영으로 리드하는 일 회 말 원아웃 주자 일 루 상황에서 이정후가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로드리게스는 이정후를 상대로 초구를 바깥쪽 스트라이크 존에 들어오는 팔십구 마일 싱커를 투구했고 이정후는 이 공을 적극적으로 공략했으나 외야 플라이로 물러나 팬들의 아쉬움을 자아냈습니다. 애리조나가 육에서 이로 앞서가는 삼 회 말 선두 타자로 이정후가 두 번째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로드리게스는 초구로 팔십팔 마일 싱커를 스트라이크 존 안쪽에 정확히 던졌고 이정후는 이를 지켜보며 원 스트라이크가 되었습니다. 이정후가 첫 번째 팔십구 마일 싱커를 지켜보자 로드리게스는 두 번째 공도 싱커를 선택했지만 이번에는 이정후의 몸쪽을 바짝 공략하는 유인구를 던졌고 이정후가 이를 치려다 방망이에 스쳐 위험한 장면이 연출되었습니다. 중계진은 어제 이정후에게 스리런 홈런을 맞은 공이 몸쪽 공이었다 면서 로드리게스는 몸쪽에 공을 스트라이크 존에 넣으면 이정후에게 장타를 맞을 수 있다는 것을 인지하고 몸쪽에 공을 매우 가깝게 붙이거나 아래로 낮추거나 위로 벗어나게 던지는데 제구력이 완벽하지 않으면 타자의 몸에 맞을 수 있다. 그래서 이정후 몸쪽으로 던지는 유인구가 마치 위협구처럼 들어가는데 이런 현상은 이정후의 몸쪽에 좋은 공을 던지면 강타한다는 것을 아는 투수들이 이처럼 이정후를 유인하고 공략하는 전략이라고 해설했습니다.
두 번째 유인구가 방망이에 스쳐 파울이 되어 투 스트라이크가 되었고 유리한 카운트에서 로드리게스는 스트라이크 존에서 많이 벗어난 위쪽으로 구십일 마일 포심을 던져 유인했지만 이정후는 전혀 반응하지 않으며 투 스트라이크 원 볼이 되었습니다. 로드리게스는 유리한 볼 카운트에서 팔십삼 마일 슬라이더를 스트라이크 존 바깥쪽에 정확하게 투구했고 이정후가 이를 밀어쳤으나 삼 루수 앞 땅볼로 아웃되었습니다. 중계진은 타격감이 좋지 않았을 때는 유인구에 쉽게 손을 댔는데 지금은 스트라이크 존 바깥으로 벗어나는 공을 거의 건드리지 않고 있다 며 어제 터뜨린 스리런 홈런으로 확실히 타석에서 안정감을 보여주고 있다 고 평가했습니다. 오 회 말 선두타자로 이정후가 세 번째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교체 투수 톰슨은 초구로 구십 마일 싱커를 바깥쪽에 공 두 개 정도 벗어나는 코스에 던졌고 이정후는 이를 지켜보았습니다. 이정후가 첫 공을 골라내자 톰슨은 구십 마일 싱커를 다시 바깥쪽에 던졌는데 이번에는 스트라이크 존에 들어오게 투구했습니다. 이 공 역시 이정후는 지켜보며 원 스트라이크 원 볼이 되었습니다. 이어서 톰슨은 칠십팔 마일 슬라이더를 바깥쪽으로 공 두 개 정도 벗어나게 던져 이정후의 스윙을 유도했지만 이정후는 이 공에 속지 않고 지켜보며 원 스트라이크 투 볼이 되었습니다. 중계진은 확실히 어제를 기점으로 유인구의 방망이가 나가는 빈도가 현저히 감소했다 면서 저 코스에 이정후가 방망이를 내밀지 않으면 투수는 고전하게 된다. 계속 저렇게 공을 선별하며 투수를 괴롭혀야 한다. 매우 훌륭한 타격 접근법을 보여주고 있다. 고 칭찬했습니다. 톰슨은 원 스트라이크 투 볼로 불리한 카운트에 몰리자 놀랍게도 바깥쪽으로 공 세 개 정도 벗어나는 구십 마일 싱커를 던져 이정후의 스윙을 유도했지만 이정후는 전혀 반응하지 않으며 원 스트라이크 쓰리 볼까지 유리한 카운트를 만들었습니다. 톰슨은 자신이 던진 교묘한 유인구에 이정후가 전혀 속지 않자 구십 마일 싱커를 바깥쪽 스트라이크 존에 정확히 던졌고 이정후는 이를 강하게 스윙했으나 우익수 플라이로 물러나 팬들의 아쉬움을 자아냈습니다. 칠 회 말 자이언츠가 팔에서 사로 뒤진 상황에서 주자 일 루 노아웃 상황으로 이정후가 네 번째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새로운 투수 넬슨은 이정후를 상대로 초구를 구십삼 마일 포심을 보더라인 위쪽에 걸치게 던졌고 이정후는 이를 지켜보며 원 스트라이크가 되었습니다. 넬슨은 이정후가 자신의 포심 초구를 지켜보자 도전적으로 한가운데로 구십오 마일 포심을 투구했고 이정후는 이를 쳐냈으나 타이밍이 늦어 파울이 되며 투 스트라이크에 다시 몰렸습니다. 넬슨은 유리한 카운트를 잡자 구십삼 마일 포심을 보더라인 위쪽 공 세 개 정도 벗어나는 위치로 유인했고 이정후는 이를 지켜보며 투 스트라이크 원 볼이 되었습니다. 넬슨은 연속으로 포심을 세 개 던졌기에 부담을 느끼고 팔십칠 마일 체인지업을 선택했지만 이 공이 한복판에 몰리자 이정후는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그대로 강타하여 오라클파크 우측 담장을 넘기는 투런 홈런을 장렬하게 기록했습니다. 중계진은 어제 경기부터 이정후가 유인구에 방망이를 내지 않는 모습에서 좋은 징조가 보였다 고 극찬하면서 거기에 예전 타격감이 좋았을 때처럼 상대의 실투, 지금처럼 정확히 가운데로 들어온 체인지업을 놓치지 않고 받아쳐 홈런으로 연결시키며 이정후의 반등이 본격적으로 시작되었다 고 평가했습니다. 이정후의 투런 홈런으로 팔에서 육까지 추격한 구 회 말 선두타자로 이정후가 다섯 번째 타석에 등장했습니다. 교체 투수 밀러는 초구로 구십육 마일 포심을 보더라인 위쪽에 정확하게 제구했고 이정후는 이를 지켜보며 원 스트라이크가 되었습니다. 이정후는 끈질긴 볼 카운트 싸움을 펼치며 투 스트라이크 원 볼까지 불리하게 몰렸지만 밀러가 던진 교묘한 유인구를 잘 참아내며 투 앤 투까지 만들자 중계진은 확실히 달라졌다. 타격감이 좋지 않을 때는 저런 공에 방망이가 나갔는데 이제는 저런 공을 잘 참아낸다 고 찬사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정후는 오 구째 밀러의 구십육 마일 포심을 노려쳤으나 타이밍이 약간 늦어지며 방망이가 밀려 외야수 플라이로 물러났습니다. 이 장면을 본 중계진은 이정후가 좋을 때와 좋지 않을 때의 차이는 유인구에 속아 방망이가 나가느냐 아니냐를 보면 알 수 있다 고 설명하면서 비록 외야 플라이로 아웃되었지만 스트라이크 존 안의 공에만 방망이가 나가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희망적인 신호라고 언급했습니다. 샌프란시스코는 이정후의 투런 홈런에 힘입어 구 회 말 끈질긴 추격전을 펼치며 팔에서 칠까지 따라붙었지만 결국 팔에서 칠로 패배하면서 아쉽게 끝내기 승리를 거두지 못해 연승 행진을 이어가지 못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응원 댓글은 더욱 열정적인 콘텐츠 제작의 원동력이 됩니다.